결혼 갑시다. 결혼은 작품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재미가 없어. 이게 재미가 없는 이유가 요 실험극이라는 특징 때문에 재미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단지 재미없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당신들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 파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일부러 그렇게 쓴 작품이어서 그래. 자, 실험극이라는 거는 20세기 초에 처음으로 시도된 장르인데 그 이전에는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사실주의, 그러니까 몰입하는 연극이 대세였다면 실험극은 관객들이 이렇게 몰입을 하고 나니까 연극이 끝나고 나서는 그 연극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연극을 보고 나서도 또 보는 도중에도 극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할 수 있게끔 장치들을 여러 개 집어넣었다. 그래서 대사들이 별거 없는데 뭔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떤 방식들도 이전에 비해서 좀 새로운데, 예를 들면 이렇게 관객이 이 등장 인물과 함께 소통하면서 극 안으로 개입한다든가 또는 특별한 무대 장치가 없다든가 이런 방식을 쓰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본문을 일단은 바로 들어갈 텐데 읽으면서 제가 특별히 힘주지 않고 그냥 가볍게 넘기는 부분들은 당신들도 그냥 가볍게 넘기면 돼요. 자, 본문으로 가봅시다. 일단은 처음에 남자가 등장해서 사기꾼, 한 사기꾼의 이야기가 쓰여진 이야기 책을 읽습니다. 이야기 책 속의 사기꾼은 빈털털이지만 부자로 보이게끔 여러 가지를 빌려요. 근데 시간이 되면 당연히 돌려줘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남자가 읽고 있는 이야기 책 속의 줄거리라면 남자가 이야기 속의 사기꾼이 되어서 맞선을 보기로 한다 하면서 자, 이야기 속의 사기꾼과 남자가 동일인이 되면서 그게 전개가 되죠. 남자는 여자를 만나자마자 청혼하고 여자는 갑작스러운 청혼에 놀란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남자가 등장인물이니까 작은 따옴표 합시다. 어떤 이야기 책을 읽고 있고 이 이야기 책 속에 한 사기꾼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남자가 사기꾼과 동일인이 되면서 극이 전개가 되죠. 자, 요거는 우리 관객이 지금 연극을 보고 있어.
그리고 이 연극 안에 남자가 등장을 하죠. 봅시다. 이야기책도 허구야. 우리가 보고 있는 연극도 허구죠. 허구 속의 인물과 현실의 인물이 동일시 되잖아. 그러니까 관객에게도 자, 너도 이 이야기 속, 즉 이 연극 속의 남자와 같은 인물일 수 있어 라고 장치를 걸어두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문으로 갈게요. 정신이 좀 드나요? 여전해요. 익숙해지면 나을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당신이 이렇게 부자라고는 꿈도 못 꿨어요. 전보에 알려주신 대로 찾아왔더니 어마어마한 저택이잖아요. 한참이나 망설였습니다. 자, 전보는 빠른 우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있었던. 어려워하지 말고 그냥 들어오실 걸. 아니요, 황홀해서 망설였던 거예요. 자, 이 여성이 굉장히 좀 속물적이다. 조건을 따지는 사람이다. 이걸 알 수 있겠지? 아, 그랬어요? 당신 전보를 받았을 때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어서 가봐라. 빈털터리 같거든 돌아오고 부자거든 꼭 붙들어야 한다. 엄마와 여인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네. 뭐라 했어요? 오른손을 들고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맹세를 하셨다는 거군요. 그렇죠. 자, 그 전에 물이 좀 남았습니까? 다 마셨는데요. 자, 근데 남자는 사실 부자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곤란하겠지? 그래서 화제를 전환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인이 남자에게 달려들어 넥타이를 풀어냅니다. 빌린 걸 걷어들이는 거지. 뺏기지 않으려고 저항하지만 당해내지 못하고 기계적인 동작으로 가지고 갑니다. 자, 여기서 하인은 소유, 그러니까 남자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남자의 것이 아니잖아. 빌려 쓴 거지. 그러니까 소유의 본질, 쉽게 말하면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돌려주어야 한다라는 걸 알려주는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장치로 볼 수 있겠지. 시간이 끝나면 돌려주어야 하는 게 소유의 본질이다. 그러니까 하인이 힘이 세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해서도 이것을 막을 수 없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왜들 그러시죠? 웃고 있습니다. 들키지 않으려고. 넥타이가 내 목을 떠나갔어요. 이해하지 못하겠죠? 네? 놀랄 게 못돼요. 시간이 지난 것 뿐이니까요. 내 목이 떠나가고 넥타이만 남았다면 어쩔 뻔했어요 하고 겸연쩍은 듯 바라보고 있는 여자의 관심을 돌리려고 합니다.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거죠. 당신의 어머니 재미난 분이군요. 깊은 관심을 갖게 됐어요. 어머니에 대해서.
그 맹세를 지키셨다든 어머니는 어떤 분인지 더 듣고 싶습니다. 성품이 너그러우시다든가 왜 그렇게 쳐다만 보나요? 넥타이를 여전히 이 여자는 그것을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것은 관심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자는 아직 거기에서 생각을 버리지 못하는데 남자는 관심 없어요. 왜 빼앗기셨죠? 난폭하게 주인을 덮치는 그런 하인에겐 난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어머니의 성품이 너그러우신지. 그러니까 계속해서 자기가 빼앗긴 사실에 대해서 여자의 관심을 돌리고 싶어하는 거, 화제를 전환하고 싶어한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문제는 빼앗긴 물건인가 본데 되돌려받기 어렵지 않습니다. 여봐, 가져와. 하인은 대답이 없고, 여봐, 그 가져간 거 5분만 더 빌려주게. 대답이 없어. 5분만 더. 반응이 없어. 뭐래요 하인이? 네, 나더러 잘해보라고 그럽니다. 여자를 이제 속이고 있는 거지 여전히. 관객석을 걸어 나와서 넥타이를 맨 남성 앞에 앉습니다. 물론 그래요. 인정사정 없는 하인이 나더러 잘해보라고 그런 말 한마디 하지 않았어요. 나도 그래요. 기죽을 필요 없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지가 뭐라고 심부름이나 하는 주제에 속이 좀 상하지만 당신에게도 마찬가지니까 말해보나 마나겠고 넥타이 참 좋네요. 때깔 기막히게 멋진 분이 5분만 빌립시다. 더 이상 어기지 않겠습니다. 빌려주시겠습니까? 하고 남성 관객으로부터 넥타이를 빌립니다. 즉 관객을 극 안으로 개입시키는 행위죠. 빌린 동안 소중히 다룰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 당신 것인데 모르긴 하지만 누구에게 빌려온 것인지는 잘 사용하고 돌려드리겠어요. 그럼 당신은 시간을 재고. 자, 이 남자의 대사는 보면 지금 관객에게 넥타이를 빌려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자는 이 대사를 듣지 못하겠죠. 이렇게 등장인물, 다른 인물은 듣지 못하는데 관객은 들을 수 있다. 이걸 우리가 방백이라고 합니다. 등장인물인 여성은 듣지 못하지만 나머지 관객은 들을 수 있다. 자, 시간을 재세요. 시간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뭐다? 소유의 본질과 관련이 되어 있다. 소유, 가질 수 있는 것, 영원히 가질 수 있는 것은 없고 소유의 본질은 뭐다? 정해진 시간만큼만 내가 빌려 쓰는 것이다. <clears throat> 멋진 분이네요. 뭘요? 아니 정말 그래요. 넥타이를 빌려준 남성 관객에게 이 영광을 당신에게 돌려드립니다. 하고 여자에게 그건 그렇고요. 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대사는 여성이 듣지 못했다라고 봐야 되겠지. 이렇게 여자가 듣지 못하는 대사, 이런 게 방백이다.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당신의 어머니에 대해서. 저 자신에 대한 건 아직 멀었군요. 직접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만 어머니의 다음 딸 이런 순서니까 계속 진행해 봅시다. 어머니의 성품은 어떤가요? 글쎄요. 의무적으로 대답하십시오. 난폭에다가 상냥을 겸하신 분이에요. 자, 자기 이마에 손을 얹는다. 이마에 손을 얹는 행위는 뭔가 좀 고민이 있는, 좀 생각해야 될 거리. 왜 그러시죠? 별건 아닌데 벽에 부딪혔다고 할까요? 바로 요 대사 때문이겠죠? 어머니의 성격이 난폭하기도 하다. 뭔가 어려워서요. 하긴 당신을 얻는다는 건 쉽진 않겠죠. 첫눈에 반한 사람들이 결혼에 이르기까지 험난한 과정을 겪는다고 하는데 겨우 처음 서성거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당신의 어머니께서 머물고 있고 용기를 내셔야 돼요. 네, 어디 힘 좀 내보겠습니다. 자, 이런 대사들 힘주지 말고 그냥 읽으시면 돼요. 갑자기 이런 말을 하면 놀라시겠지만요. 말해봐요, 뭐든지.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놀랐습니다. 갑자기. 네, 태어난 건 언제나 갑자기죠. 태어날 때 기분이 어땠는지 모르고 이 세상에 나온 겁니다. 어렸을 때 별명이 덤이에요. 덤. 자, 덤이라는 건 뭐냐면 본래의 가치 이상의 플러스 알파. 자, 그러면 이 덤이라는 거에 일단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 뭔가 좀 더 축복, 어떤 혜택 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당연한 게 아니라 일종의 혜택이다. 조금 더 주는 거 있잖아요. 아버지는 사랑을 주고 덤으로 저를 어머니에게 주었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 사이에서 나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혜택으로 주어진 것이다. 이 말 속에 뭔가 그리운 게 있어요. 자, 여자에게 덤이라는 단어는 첫 번째 그리움의 의미를 갖고 있구나. 아버지는 덤이 태어나자마자 달아나셨대요. 말하자면 뺑소니 친 거죠. 알고 보니 사기꾼이었고, 자, 남자와 처지가 같죠. 보여줬던 그 많은 재산은 모두 다 잠시 빌렸던 거래요. 정확하게 남자의 처지와 이 여자의 아버지는 같은 상태인 거지. 자, 이게 바로 남자에게 어떤 생각을 하게 하겠죠? 미워하지 않아요. 덤이라는 옛 이름처럼 그리운 게 있어요. 자, 덤이라는 단어가 여인에게는 그리움, 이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떠올리게 하는 단어였네. 그분도 그렇게 세상에 태어나셨던 건 아닐지 안 그래요? 어머니에겐 안 됐지만 덤이라는 그 점이 저는 좋아요. 홀가분하더군요. 이런 말하면 어머니가 화를 내시곤 한답니다. 하긴 그렇죠. 고생이 많으셨어요. 홀로 덤을 나와 키운다는 것은. 자, 그러니까 요 말은 여자가 어머니에 대한 연민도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도 있어요. 여인은 아버지와 어머니 둘 다 이해하는 편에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남자가 여자를 이제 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더 이야기해 주세요. 어머니는 단단히 벼르시는 거예요. 결코 사기꾼에게 주지 않겠다고. 그러니까 이제는 좀 딸내미만큼은 조건에 맞는 남자에게 결혼시키고 싶다. 나도 알만합니다. 고마워요. 고맙기는 뭘. 처음이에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당신 참 친절한 분이에요. 덤, 네? 그냥 불러본 겁니다. 그 목소리는 그저 불러본 건 아닌데요. 그러니까 뭔가 남자에게 어떤 감흥이 있겠죠? 아닙니다. 빌렸던 남성 관객에게 돌려주고 눈이 물기에 젖어있다. <clears throat> 왠지 모르게 슬퍼지는 것은 무슨 까닭일까요? 난 당신을 사랑해. 자, 아하, 지금 여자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그냥 부자인 척해서 결혼해볼까 하다가 거기서 뭘 하시죠? 혼잣말처럼 난 당신을 사랑해. 여자는 듣지 못하는 대사겠죠? 여자가 남자에게 다가온다. 자, 그래서 혼잣말, 이건 독백입니다. 독백 역시 관객은 들을 수 있어요. 뭘 하고 계세요? 내 재산이 얼마쯤 될까? 거짓말이죠. 그런 생각을 하세요. 부자의 인색한 버릇입니다. 재산이 너무 많아서 생각지도 말자 그렇게 마음먹었습니다. 이젠 됐습니까? 여자에게 이제 둘러대는 거지. 들킬 순 없으니까. 위협적으로 다가와서 두려워지는 남자, 여자에게 보이고 싶지 않아 눈을 감아요. 감고 있는걸요. 지금 행복합니다. 저도 행복해요. 하인이 남자에게 덤벼들고 수집한 몽땅 털어갑니다. 여러 가지가 떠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난 자꾸 행복해집니다. 자, 원래 내 것이 아니었던 것들이 떠나면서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의미겠죠? 미소 짓고 있습니다. 동상이몽이네. 두 사람이 다른 생각을 하고 있겠지. 여러 가지 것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것들이 떠나갔습니다. 놀랄 건 못 되죠? 시간이 지난 것뿐이니까요. 어떤 나무는 가을이 되면 이파리를 돌려주고 아무 소리도 없고, 고양이를 길러보았는데 늙어지고 시간이 지나가자 생명을 돌려주고도 태어났습니다. 진실한 걸 알 것 같아요. 이제 자랑거리 하나가 생겼습니다. 진실을 알았다는 것. 자, 소유에 대한 진실을 알았다. 소유라는 건 뭐다? 영원하지 않다. 정해진 시간만큼, 그러니까 유한한 것이다. 정해진 시간만큼 쓰고 돌려주는 것이다. 너무 겸손하신 자랑이에요. 당신에겐 자랑거리가 없으십니까? 잊고 말고 보시겠어요? 자, 의자로 돌아가서 핸드백을 열고 사진 석장을 꺼냅니다. 하인이 시계를 보더니 모자를 집어갑니다. 그 사이에도 소유의 유한함은 계속되고 있죠. 모자가 떠나갔습니다. 모자는 작습니다. 의자는 크고요. 얼마나 큰 손실이겠습니까? <clears throat> 큰 의미 두지 마세요. 그냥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사 그대로. 뭔데요 그게? 할머니, 어머니, 저요. 여인들이 대대로 미인이라는 걸 증명하죠. 자, 아름다움, 젊음이라는 것도 젊음, 또 미, 아름다움이라는 것도 영원하지 않겠죠. 이거 역시 시간이 지나면 떠나가는 유한한 것들입니다. 남자가 사진을 보고 모자를 가져가다 멈춥니다. 시선이 아래로 움직여 사진을 들여다봅니다. 아마 이 말 때문이겠죠. 자, 이런 것들은 웃음을 유발하는, 관객에게 웃음을 유발하는 포인트 될 수 있습니다. 뭘 봐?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제일 젊으니까요. 한참 바라보더니 지금의 당신이군요. 22이에요. 꽃다운 처녀네요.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조금 늙지? 어떻게 돼요? 이제 이 얼굴입니다. 몇 살이에요? 45입니다. 어머니의 나이예요. 중년 부인이군요. 할머니의 사진을 대어주고 시간이 지났습니다. 몇 살이죠? 70살이 넘었어요. 늙으셨군요. 재미난 놀이를 해보았죠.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가면 어떻게 변화될지 아까 얘기했듯이 미, 젊음이라는 건 유한하다. 짐작하셨겠지만 이 놀이는 시간이 지나간다는 데에 있습니다. 소유의 본질이죠. 유한하다. 서로 사랑을 느끼며 행복해한다. 저고리를 빼앗아간다. 돌려주며 사랑이 더 커졌다고 고백하며 진심을 담아 청혼합니다. 봉투를 하나 내밀어요. 나가라. 뭐죠? 경고문입니다. 시간이 지났으니까 나가라는 거죠. 당신 것이 아니었나요? 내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자, 여자가 진실을 알았어. 얘가 빈털털이라는 거. 빌린 거죠. 달님도 은빛 구름도 하니바람도 여기 있는 나, 당신도 잠시 빌린 겁니다. 자, 소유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 네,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큰 구두 한 짝 과장된 소품이죠. 가져오더니 주저앉아 발에 신습니다. 험악한 분위기가 조성되고 결혼해 주십시오. 오직 당신만 사랑하겠습니다. 어쩌면 좋아. 자, 여인은 처음부터 거절하지 않아요. 고민하죠. 남자에게 이미 마음이 있다는 거겠지. 맹세는요. 어머니에게 한 맹세는 어떡하죠? 글쎄 그건 이걸 보여드리십시오. 시간이 가면 남자에게 남는 건 사랑이라면 여자에게 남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사진 석장, 추억이겠죠. 추억, 지나간 시간, 당신의 어머니도 이해하실 겁니다. 이해 못하실 거예요, 어머니는. 즐거웠어요, 정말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작별 인사를 하고 갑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더. 가시는 겁니까? 나를 두고? 내 말을 조금 들어봐요. 악의적인 느낌 없이 이건 여러 번 기출됐습니다. 여자가 이미 남자에 대한 마음이 있어.
사기꾼이에요. 맞습니다. 잠시 밀렸죠. 하나씩 돌려줘야 돼요. 본색이 드러나고 빈털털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물어봐요. 내 것이다 말할 수 있는가? 없을 겁니다. 다 빌린 거예요. 이게 당신 겁니까? 관객에게 묻고 있죠? 정해진 시간이 얼마죠? 꼭 돌려주십시오. 알겠어요? 소유의 본질을 다시 한번 여자와 그 다음에 관객에게까지 소유의 본질을 설명하고 있죠. 주제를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외면한 채 걸어간다. 주제를 전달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남자가 뒷걸음질 치고 절규하듯이 가진 게 없어요. 빌렸던 거예요. 무엇이 정말 당신 겁니까? 당신은 나를 이해할 거요. 넥타이를 빌렸을 때 어떻게 다루었어? 내가 소중하게 아꼈다가 되돌렸죠? 내 말 듣고 있어요. 증인이 있습니다. 당신을 빌리는 동안 아끼고 사랑하고 공손하게 돌려줄 거예요. 소중한 덤입니다. 구두빨래 걷어채고 여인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이, 즉 남자가 위기에 처한 걸 참을 수 없다는 듯이 부축하고 포옹합니다. 당신 아니고 누굴 사랑하겠어요? 어머니도 말짱한 사기꾼과 결혼했었다는데. 네, 어서 가요. 결혼하면서 끝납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게 다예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중간중간 혹시 학교에서 디테일하게 필기되어 있는 것들은 내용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끝나고 나면 극갈래, 그 다음에 시, 요거에 대한 갈래에 대한 걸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